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 1인 정삼각형이 있다. 자, 여기도 1인 거 있고요. 문제 설명드리면 정삼각형 있고요. 여기 중점, 유점 중점 D1이고요. 이거를 반지름을 하는 원을 그립니다. B2 잡고요. 그 다음에 요 B2와 C1의 가운데 중점 이렇게 잡고요. 그 다음에 요 선과 평행하게 이렇게 선을 그어요. 여기 A2 잡고요. 삼각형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후 위쪽 부분에서 색칠한 부분을 넓이를 S1이라고 하고요. 또 요 안쪽 요 삼각형에서 똑같은 작업을 반복합니다. 그렇게 갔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여기서 길이 한번 구해볼게요. 알 수 있는 것들. 이거 절반인 2분의 1 되죠? 그럼 1대 루트 3이니까 이쪽 길이는 2분의 루트 3이 됩니다. 요 길이가 여기 반지름 얘랑 같죠? 이렇게 똑같고요. 그리고 중점 잡았으니까 절반 길이. 요거의 절반인 4분의 루트 3. 이쪽도 4분의 루트 3이 되겠죠. 그러면 이제 공비는 구할 수 있겠네요. 큰 삼각형 한 변의 길이 1이었는데 안쪽 작은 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는 4분의 루트 3. 길이비가 1대 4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고요. 넓이니까 넓이비는 제곱해주면 16분의 3이 되겠습니다. 즉 공비는 16분의 3 이렇게 되겠네요. 그리고 이제 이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. 넓이를 구하는데 이쪽 넓이를 이 삼각형에서 부채꼴을 빼주면 되겠죠. 그래서 S1을 이렇게 구해보면은, 자, 이 삼각형 넓이는요, 요거 곱하기 요거 곱하기 2분의 1 해주면 돼요. 4분의 루트 3이 2분의 8분의 루트 3 이렇게 돼요. 빼기, 자, 부채꼴 넓이 빼줍니다. 부채꼴 반지름 길이가 여기 때문에 제곱한 다음에 파이 붙이면 4분의 3 파이 이렇게 되고요. 각이 30도죠. 30도는 전체의 12분의 1 이렇게 돼요. 자, 이 부분이 지금 이 부분 넓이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쪽 넓이를 구할 건데, 이쪽 넓이는 이제 요 길이를 좀 알아내야 돼요. 요 길이. 이 삼각형도 보면은 30도 직각 60도죠. 그럼 요 길이 비가, 자, 요거하고 요거의 길이 비가 제일 긴 거, 비율이 2일 때 요쪽 길이가 루트 3. 그러니까 요거 2일 때 루트 3이죠. 요 길이에 2분의 루트 3을 곱하면은 요쪽 길이가 나오는 겁니다. 요 길이가 아까 이거랑 똑같죠. 두 개 더하면 2분의 루트 3인데 요거 곱하기 얼마? 2분의 루트 3을 곱해주면 돼요. 4분의 3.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4분의 3이 돼요. 이 길이는 이렇게 쓰겠습니다. 4분의 3. 그리고 이쪽 길이는 또 이거의 절반이 되겠죠? 2분의 루트 3의 절반이니까 4분의 루트 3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요 삼각형 넓이, 이만 전체 삼각형 넓이가 두 개 곱한 다음에 2분의 1 해주면 되겠죠. 곱한 다음에 2분의 1, 32분의 얼마냐면 32분의 3 루트 3 이렇게 되겠네요.
그거에서 이 색칠한 부분은요, 이게 약간 중점이었기 때문에 삼각형 반뚝 자른 거죠. 이 넓이는 또 이 넓이 전체 삼각형 넓이의 2분의 1이니까 곱하기 2분의 1. 이 값을 두 개를 더한 게 첫 번째 항이 됩니다. 계산을 해보면요. 자, 이 부분하고 이 부분 계산해 볼게요. 여기가 64분의 3 루트 3이고요. 이것도 64로 하면은 8 루트 3 이렇게 돼요. 더하기니까 64분의 11 루트 3 이렇게 되겠네요. 그리고 뒤쪽 이거 3 이렇게 약분되면 4니까 마이너스 16분의 파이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64로 한번 통분해 볼까요? 64로 통분하면은 얘는 시간 11 루트 3이 되고요. 여기 4 곱하면 되니까 4파이 이렇게 되겠네요. 첫째 항도 간단히 했고요. 이제 공비도 알았으니까 공식에 대입하면은 1 마이너스 공비 16분의 3분의 첫째 항 64분의 11 루트 3 마이너스 4파이. 분자분모에 없애기 위해서 64를 곱할게요. 64 곱하면은 요거는 분자는 그냥 11 루트 3 마이너스 4파이가 되고요. 64 곱하면 64 빼기 4, 3, 12 이렇게 돼서 52가 되게 돼요. 답이 52분의 11 루트 3 마이너스 4파이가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